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추천 영상으로 떠서 여기까지 왔어요. 저는 뼈 수술은 정말 하고 싶지 않고 리프팅만 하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사십 대 중반이고 작년까지 노화랑 올해랑 차이가 너무 심해서 리프팅을 꼭 해야 하고 이런 결심을 내리게 만드네요. 사십 대 초반까지도 일하진 않았는데 볼살이 아래로 처져서 불독 같아요. 리프팅만 하셔도 돼요. 네, 리프팅만 하셔도 되는데 음, 제가 예전에 육십 대 어떤 환자분이 오셨어요. 그러니까 볼이 처져서 너무 불독같이 됐다. 리프팅을 해야겠다. 오셨어요. 근데 제가 어, 어머님 지금 저 리프팅 해달라고 하면 저는 못하겠어요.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골격이 크고 이게 처져 있는 상태인 분을 처진 걸 리프팅을 해놓으면 마치 이런 느낌이 들어요. 몸매가 안 이쁜 사람한테 쫄티 입혀놓은 것 같은 느낌. 막 허벅지가 살이 많고 막 엉덩이 축 처져 있고 이런 사람한테 레깅스 바지 입히고 몸에 타이트하게 붙는 쫄티 입혀놓은 거예요. 그럼 막 울리불리해 보이겠죠. 그러면 차라리 박스티 입은 거보다 더 보기 싫어요. 더 흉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그 상태인지 아닌지 확인이 먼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음, 십여 년 전에 개업하고 얼마 안 됐을 때인데요. 어떤 분이 환자분처럼 오셔서 제가 리프팅을 해드린 적이 있어요. 뭐, 어휴, 많이 쳐주셨네요. 리프팅하면 되겠다. 했어요. 했다가 제가 그분 뒤 처리하는데 이 년 걸렸어요. 왜 그랬냐면 리프팅을 딱 해놓고 나니까 컸던 광대랑 사각턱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그때 보고서 깜짝 놀랐어요. 어, 오히려 사람이 어, 뭐랄까 퀭해지면서 약간 표독스러워지는 느낌 생기면서 유한 느낌은 온데간데 없고 굉장히 싸나운 인상으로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환자분도 너무 힘들어하시고 저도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안 좋아서 그분을 막 나중에 뭐 별짓 다 했어요. 지방이식도 하고 뭐 어쨌든 그분을 조금 그래도 봐줄만하게 만들어 놓는데 근 이 년이 걸렸던 것 같아요. 그때 이후로는 그냥 리프팅만 하러 어, 오신 분들 저는 씨티를 꼭 찍어요. 왜냐면 꼭 찍어야 되는 이유가 골격이 큰 사람들, 그러니까 몸매가 안 이쁜 사람들한테 옷에 쫙 달라붙는 옷을 입혔다고 생각하시면 거의 느낌이 비슷해요. 그래서 뼈가, 골격뼈가 어느 정도는 정상적인 상태에서 리프팅을 해도 해야지, 골격이 이상한 상황에서 리프팅 해놓으면 정말로 꼴뱅, 꼴배기 싫어요. 그래서 그걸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또 하나는 또 사각턱을 많이 잘라서 나중에 리프팅을 했던 분들은 너무 또 뾰족해졌다고 또 와요. 그래서 항상 어, 내 몸매가 어떤지를 보고 리프팅은 생각을 해야 된다. 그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걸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냥 인터넷 보고서 나 뭐 해야지 이러면서 싼 거 찾아가지 마시고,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수술 방법, 비용, 뭐 회복기간, 부작용 이런 거는 맨 뒤에요. 제일 앞에 있어야 되는 건 뭐냐면요, 이건 연, 여러분들이 인터넷 보면서 할 수가 없어요. 전문의들도 이거 다 잘 못해요. 그러니까 그 분야 전문의 선생님을 찾으셔서 이거에 하기 적합한 얼굴인지 진단을 먼저 받으셔야 돼요. 이거 인터넷 보고서는 자가진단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제가 본 대부분의 수술이 잘못됐다라고 느끼는, 본인이 생각하는 그런 대부분의 환자들은 적응증이 안 맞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진단이 잘못된 채로 수술이 행해졌을 때 꼭 그 느낌을 만들어요. 그래서 이 부분 꼭 명심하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 확인하셔서 꼭 진단이라는 걸 의사 선생님 만나서 받으시기를 바래요.